본 사건은 진공펌프가 구비된 병마개에 관한 특허를 무효로 하기 위해 청구된 사건으로 특허 발명이 모인 출원된 발명인지 여부가 쟁점이 되는 사건입니다. 청구인은 이 사건의 특허 발명이 모인 출원된 발명이라고 주장하고 이를 입증하기 위해 증인을 신청하였습니다. 반대로 피청구인은 이 사건의 특허 발명이 권리를 가진 자에 의해 적법하게 등록된 발명이며 이 심판 청구는 기각되어야 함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구술심리 진행과 관련된 주의사항은 우측에 보이는 모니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술심리가 시작되면 심판장님이 다시 안내해 주실 예정입니다. 모두 일어서 주십시오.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2024 당 1234 사건에 대한 구술심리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석자를 확인하겠습니다. 심판 청구인 김인호님 나오셨나요?
네.
그리고 청구인 측 대리인 김주민 변리사님,
예, 김주민입니다.
그리고 심판 피청구인 최종국님 나오셨나요?
예.
그리고 피청구인의 대리인 이현동 변리사님 나오셨고요.
네.
구술심리는 공개로 진행되며 진술 내용은 녹취되고 있습니다. 영업비밀 등 공개를 원하지 않는 내용을 진술하시는 경우에는 미리 손을 들어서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양 당사자는 심판장이 발언 기회를 부여하면 사건과 관련된 내용을 중심으로 간결하고 명료하게 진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당사자 간 직접적 분쟁은 삼가하시고 상대방의 진술이 끝나면 심판장을 통해 질의하시기 바랍니다.
구술심리 진행에 필요한 경우 증거 성립의 인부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 사건 당사자는 본인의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를 제출할 수 있고 심판부가 증거 신청에 대한 채택 여부를 결정합니다.
먼저 증거 성립의 인부를 하겠습니다. 청구인 측에서는 갑 제1호증 내지 22호증의 3까지 제출하셨죠?
그렇습니다.
갑 제10호증은 원본 확인이 필요하므로 청구인 측에서는 심판사무관을 통해 원본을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심판사무관은 갑 제10호증의 원본을 피청구인에게도 보여주세요. 피청구인 측은 청구인이 제출한 증거 성립을 인부하시기 바랍니다.
갑 1호증, 2호증, 11호증, 20호증, 21호증, 22호증 1 내지 3 성립 인정하고 입증 취지는 부인합니다. 나머지는 부재하겠습니다.
피청구인 측에서는 을 제1호증 내지 31호증까지 제출하셨는데 청구인 측에서는 증거 성립을 인부하시기 바랍니다.
대부분 성립 인정하고 입증 취지는 부인합니다. 단 19호증은 본문은 인정하지만 첨부 문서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21호증, 24호증은 인쇄 부분만 인정하겠습니다.
예, 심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청구인 측에서 청구 취지 및 이유에 대해서 20분 이내로 진술하시되 구술심리 진술 요지서에 기재된 대로라면 그 취지는 간단히 진술하셔도 됩니다.
예, 특허 제98765호를 무효로 한다. 심판 비용은 피청구인이 부담한다라는 심결을 구합니다. 청구 이유에 대해 진술하겠습니다. 이 사건 특허 발명은 2021년 8월 21일에 출원된 것으로 발명의 요지는 청구 범위에 기재된 대로입니다.
청구인은 증인이 피청구인 회사에 보낸 메일과 첨부 파일이 이 사건 특허 발명과 동일하다고 판단하고 본 특허는 무효가 되어야 한다고 주장하며 이메일 전송자료 원본을 제출했습니다. 또한 청구인은 교차 신문 등을 통해 사실관계를 효과적으로 입증하기 위해 증인을 신청하게 됩니다.
이상 진술을 마치겠습니다.
네, 청구인 측 수고하셨습니다. 피청구인 측 답변 취지와 이유를 20분 내로 진술하시되 구술심리 진술 요지서대로라면 그 취지만 간략히 진술하셔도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답변 취지는 특허 제98765호는 무효사유가 없으므로 이 사건 심판 청구는 기각되어야 함을 주장합니다. 답변 이유는 구술심리 요지서에 기재한 대로입니다.
피청구인은 청구인이 제출한 이메일 전송 자료 기록은 임의로 조작할 수 있으며 증인의 기억에 의한 진술서는 신빙성이 없으므로 이메일 등의 기록은 증거 효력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사건 특허 발명은 피청구인에 의해 개발되어 선출원된 것으로 증인이 보낸 메일의 첨부 파일과 동일하지 않으며 적법하게 등록받았다고 주장합니다. 특히 발명의 일부 부품만을 납품했던 청구인이 모인 대상 발명을 개발할 가능은 매우 적다고 보았습니다.
이상 진술 마치겠습니다.
네, 피청구인 측 수고하셨습니다. 청구인은 피청구인의 답변에 대해 반론할 사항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심판부에서 청구인 측에 질문하겠습니다. 청구인은 이 사건 특허 발명은 모인 출원되었으며 신규성이 상실되었다고 주장하시는데 지금 정황상 제출된 증거들로 신규성 상실은 입증하기 어려운 것 아닌가요?
지금으로서는 입증하기 곤란한 것이 맞습니다.
신규성 상실과 관련된 주장을 철회하시겠습니까? 계속 유지하시겠습니까? 청구인과 한번 상의를 해보세요.
예, 그러면 이 사건 특허 발명 신규성이 상실되었다는 주장은 철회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심판사무관은 청구인은 이 사건 특허 발명은 신규성이 상실되었다는 주장을 철회한다 라고 기재해 주세요.
당사자가 서면에 기재되어 있지 아니한 새로운 사실을 주장하고 그것이 쟁점이나 실제 판단에 영향을 미치는 경우 또는 당초 서면 공방에서 다툼이 있었지만 구술심리를 통하여 다툼이 없는 사실로 정리되거나 한쪽 당사자의 주장을 상대방이 수용하게 된 사실관계나 일부 주장 혹은 당사자가 조서의 기재를 희망하는 내용을 기재합니다.
다음으로 부심 심판관님이 신문하겠습니다.
네, 그럼 피청구인에게 질문하겠습니다. 피청구인이 2024년 1월 10일 제출한 의견서에 이 특허 발명의 구성과 매우 유사한 특허 제12345호 관련 내용을 기재하였는데 이 유사한 특허가 증거로 제출한 을 제1호증이 맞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청구인 측 이에 대해 반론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럼 양 당사자에 대한 구술심리를 잠깐 중단하고 지금부터 증인 신문을 시작하겠습니다. 증인 김진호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증인의 이름과 나이를 말씀해 주세요.
김진호입니다. 1975년 4월 2일생입니다.
증인은 청구인하고 어떤 관계입니까?
2009년 9월부터 고용된 관계로 예전에 청구인 회사에서 근무를 했습니다.
네, 신문에 앞서 증인 선서부터 하겠습니다. 선서 후에는 기억에 반하는 거짓 진술을 하면 특허법에 의해 위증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선서하시겠습니까?
네.
선서 열어서 직접 낭독해 주세요.
선서서 심판번호 2024당 1234 사건의 표시 특허 제0098765호 무효. 증인 김진호, 생년월일 1975년 4월 2일. 양심에 따라 숨기거나 보태지 아니하고 사실 그대로 말하며 만일 거짓말을 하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2024년 1월 20일. 성명 김진호.
예, 서명하십시오. 자, 주의사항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증인은 심판부를 향해서 확실하게 그리고 천천히 증언해 주십시오. 증인은 자기가 경험한 것만을 증언하고 자신의 의견은 말하지 않도록 합니다. 또한 증인은 묻는 것만 대답해 주세요. 증인이 비밀에 관한 것이나 자신에게 불리한 증언 등은 거절할 수 있으므로 그때마다 신청해 주세요. 먼저 청구인 측 증인 신문 시작해 주십시오.
증인은 청구인이 운영하는 제2사에서 근무한 적이 있습니까?
네, 근무한 적 있습니다.
언제부터 언제까지 근무했습니까?
2009년 9월부터 2010년 11월 말까지 근무했습니다.
증인은 제2사에서 와인스토퍼 개발에 관여한 사실이 있습니까?
네, 관여한 사실이 있습니다.
먼저 맨 첫 번째 갑 제14호증. 이것이 청구인이 주장하는 초기 모델인데 알고 계십니까?
봐온 기억은 있습니다만 제가 이 제품을 깊게 관여하지는 않았습니다.
그 다음 갑 제15호증입니다. 이 제품에는 관여하셨습니까?
네, 이 제품의 문제점을 개선해달라는 당부를 받고 시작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갑 제16호증으로 가겠습니다. 이것이 최종적으로 만든 제품이라고 하는데 계산에 직접 참여하셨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것은 제가 계산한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이것은 증인의 이름으로 된 진술서인데요. 2010년 2월 20일과 2월 23일 두 차례에 걸쳐 지금 피청구인 측 회사에 이메일을 송부했다고 사인을 하셨습니다. 진술서 확인서를 써주셨는데 이 진술서 증인이 확인하고 이렇게 사인한 것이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갑 제19호증은 메일입니다. 증인이 피청구인에게 보낸 메일입니까?
네, 맞습니다.
예. 청구인 측 증인신문은 끝났습니다.
피청구인 측 대리인 증인신문 해주십시오.
예, 피청구인 측 증인신문 시작하겠습니다. 갑 제9호증은 증인이 직접 작성한 진술서인데요. 와인스토퍼 개발 완성 후에 자체 검수를 하던 중에 피청구인이 와인스토퍼 도면을 요구해서 2010년 2월 20일과 2010년 2월 23일 두 차례에 걸쳐서 이메일을 송부하였죠.
네, 맞습니다.
예, 이 도면들이 증인이 피청구인에게 보냈다고 하는 도면이 맞죠?
네, 맞습니다.
증인이 피청구인에게 보낸 갑 8호증의 도면과 갑 16호증의 제품이 동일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다르다고 생각하십니까?
거의 동일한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갑 제8호증의 도면에는 갑 16호증의 제품과는 다르게 메인 스프링이 없고 소형 스프링이 있습니다. 그럼 이 두 도면의 제품은 다른 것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증인은 회사에서 청구인이 스케치를 그려주면 단순히 그것을 캐드 도면에 옮겨주는 작업을 했습니까? 아니면 직접 와인스토퍼를 개발했습니까?
제가 직접 와인스토퍼를 개발했습니다.
조금 전 청구인 신문에서 증인이 갑 제15호증 스프링 도면부터 받아서 갑 제16호증을 개발했다고 하셨고요.
네, 갑 15호증에는 소형 스프링이 들어있고 저는 저기서부터 접해서 갑 16호증을 개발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피청구인 증인 신문사항 이상 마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청구인, 피청구인, 증인신문 다 마쳤죠? 심판부에서 신문하겠습니다. 갑 제16호증은 지금 증인이 발명했다고 하는 내용이죠?
개선한 것도 발명에 해당합니까?
개선을 어떻게 했는지 작동 관계를 설명해 보세요.
네. 실제로 이 위에는 돌기 부분이 처음에는 없었습니다. 제가 나중에 추가로 해서 개조한 것인데요. 이 부분에 이것이 가서 눌러주기 때문에 그래서 에어가 새지 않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어서 주심 심판관님이 신문하겠습니다.
갑 제9호증입니다. 완성한 후 성능시험 등 자체 검수를 하던 중이라고 나오는데요. 이것이 완성한 상태에서 무언가 했다는 뜻인가요? 아니면 완성한 상태에서 계속 보완을 했다는 뜻인가요?
테스트 과정을 거치면서 개선되어 나온 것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증인에 대한 심판부 신문을 마치겠습니다. 증인 수고하셨습니다. 증인석에서 퇴석하시기 바랍니다. 심판부 신문은 이 정도로 하고 이어서 양 당사자에 대한 구술심리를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피청구인은 실제로 월마트 같은 곳에 납품을 하고 계신가요? 사업 규모가 상당하겠는데요.
현재 월마트 같은 곳에 납품하고 있고요. 테스트 오더 진행 중입니다. 현재는 진공용기 관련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심판부 신문은 이 정도로 하고 마지막으로 양 당사자 더 발언하실 내용이나 보충할 의견 있으십니까?
없습니다. 추후 조서를 열람한 후에 서면으로 의견을 제출하겠습니다.
피청구인은 어떻습니까?
네, 없습니다.
그럼 이상으로 구술심리는 마치겠습니다. 최종 서면 제출기한은 2주 정도 드리면 되겠습니까?
네.
네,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 사건과 관련된 새로운 주장이 있거나 보충할 서류가 있으면 2주 뒤 최종 서면 제출기한까지 제출하시기 바랍니다. 심판부에서는 제출한 서류를 검토한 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2월 말에 심결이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으로 2024 당 1234 특허 제098765호 무효심판에 대한 구술심리를 마치겠습니다. 양 당사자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모두 일어서 주십시오.
많은 증인들이 사건과 무관한 답변을 하거나 감정적인 의견을 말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증인은 질문에 대해 꼭 필요한 부분만 짧고 명확하게 답변을 매우 잘 해주셨습니다. 또 증거에 근거해서 심판의 핵심적인 내용만을 잘 진술해 주셔서 심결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